안녕하세요 여러분, 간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걸 해볼 예정이냐면 지금 시간이 딱 열두 시 일 분이 됐거든요. 확인을 시켜드리자면 자, 열두 시 일 분이죠. 뭘 할 것이냐? 바로바로 연결을 냅다 끊어버리겠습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바로 인터넷 없이 하루 살아보기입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내일 열두 시까지 하루 동안 인터넷 없이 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어났어? 이렇게 시끄러워 너는 아침부터. 새끼야. 야, <laughs> 나와. 밥 먹으라니까 누워있냐? 참. 에이, 진짜. 배 안 고프세요? 아가씨? 맛있니? 청소하니까 열두 시 됐고요. 저희 집은 역시나 인터넷 티비라, 티비라 티비도 보지 못하고 있어요. 일단 나가서 재활용 버리면서 물회 아니면 회덮밥을 먹고 싶어서 사올 예정인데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밖에 인터넷이 있으면 검색하면 되는데 검색을 못하니까, 아, 있는지 없는지 검색을 못하니까 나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이나 먹겠습니다. 밥이나 먹겠습니다. 물회. 왜 물회는 뼈다귀가 씹히는 살로 만들까? 그냥 만들면 안 되나? 살코기로.
음! 존맛. 오, 오. 없나? 유슈가랑 이스트가 뭐야?
것은 위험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무비너티에서 내리실 때에는.
까치.
이게 전자레인지에 보면서 돌려줘야 돼. 무기가 있어.
지금 일 분을 돌린 거야.
아니 왜?
모르겠어. 그냥 여기다가 설탕 넣어. 설탕 없는데? 설탕 저기 있냐?
아니? 내가 여기 가져오지 않았어? 그거 설탕인데?
아, 이백팔십. 왜냐면 우리 어제 저울 없어가지고 맥주잔에다가 계량하고 내가 이백이십 했지? 그럼 팔십 더 한다? 막 이랬는데. 아, 삼백이었나 보다? 어. 다시 한번 봐야겠다, 야. 네, 어, 잘하시네요. 백팔십? 백팔십.
백팔십?
모자라네요.
엄청 많네.
그니까.
너무 많은가?
잘하는데?
구십만 할까?
모자라네요.
구, 구십만 하자.
어우, 쉣. 육십. 기다리세요. 네.
구십, 백만 넣어서 할까? 너무 많은데? 백. <laughs> 그냥 맘대로 함. 너무 두꺼운데?
얘를 얼려주겠습니다. 짜잔. 맞아 이거? 예전에 받아놨어요. 어제 막 오늘 인터넷 안 봐야 되는 날이니까 오늘 빨리 읽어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받아놓은 게 아니라 예전에 받아놓은 건데 이, 이거 좀 읽어도 되겠습니까? <laughs> 요거, 요거 읽고 싶거든요. 나는 하루에 네 시간만 일한다. 저 네 시간만 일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읽는 거는 봐주세요. 읽겠습니다. 딱딱해졌는데? 어? 아니 나쁘지 않아. 괜찮아. 될 것 같아. 자, 해볼게요. 이걸 말아줄게요. 얘는 뭔 모양이야? 달. 근데 뭔가 될 것 같아. 느낌이 괜찮아. 하트. 됐어요. 자, 이렇게 하고. 근데 좀 짜글짜글한데 에어프라이기 이렇게 넣어봤거든요. 얘네는 지금, 어, 조금밖에 없으니까 십오 분? 해볼게요. 십오 분. 이 쿠키인가? 삼십 분? 너무 많아. 그냥 제가 알아서 해보겠습니다. 십오 분. 무서운데? 잘 되겠지? 부탁해. 태우지만 말아줘. 뒤집어야 되나? 켜자마자 꺼졌어. 자, 어떻게 됐을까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탔다. 어, 이런. 근데 되긴 되네. 두 번째 판은 십 분만 해볼게요. 십 분? 팔 분만 할까? 불이 너무 센가? 백육십에 십 분. 음. 맛있는데? 음. 이렇게 강아지 똥처럼 생겼는데 맛있어요. 오. 색깔이 아까보다 낫다. 근데 얘네 셋이 붙었어. 사이가 너무 좋네. 얘 나름 괜찮잖아요? 와! 야야야. 저리로 가. 너 지금 일하고 있잖아. 삽 없음. 이렇게 하고 위에 덮어줘야 되나? 이렇게 하고.
어떻게 이걸 안, 안 겹치게 함? 잘할 애들은 잘하겠지, 그치? 됐어. 그래서 덮어줬어요. 됐다. 이제 물을 뿌리면 완성. 맛있겠다.
꿈에 오르는 한 걸음 서울런이다. 서울특별시.
네 지팡이가 왜 너의 말을 안 듣는지 뭐 궁금하지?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하면서 막 다 얘기하던데.
어, 어, 맞아. 어, 맞아.
근데 그거가 옛, 너무 옛날 얘기라 잘 기억이 안 났어.
아, 근데 진짜 기억이 안 나. 나 솔직히 일 편에서 오 편, 어.
다시 읽어야 돼. 다시 그 일- 그래서 막 해리포터 좋아하는 사람들 뭐야 일 년에 한 번씩 다시 읽는데요. 어, 인터넷 없이 살기 도전이 끝이 났습니다. 일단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어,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도전은 실패이고요. <laughs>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물회를 먹었잖아요, 점심에. 그 물회를 카드로 결제를 했거든요. 근데 카드가 제가 알기로는 포스기에 인터넷이 연결되어야지 결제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인터넷을 이용해서 결제를 한 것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버스도 탔거든요. 버스도 현금 가져가는 걸 까먹어서 카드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실패고요. 근데 완벽하게 실패는 아니고 한 한 구십 퍼센트는 그래도 성공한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팔십, 구십 퍼센트? 뭐 저는 나름 만족합니다. 뭐 하고 싶은 거 해, 해야 되는 것도 나름 했고 저번에 했던 거랑 좀 비슷하게 그림이 나올 것 같아서 일부러 조금 잡다한 것들을 많이 넣었거든요, 계획에. 뭐 예를 들어서 베이킹도 한번 해봤고 또 그냥 뭐, 음, 단어도 외우기, 단어 외우기 했어요. 단어 외우기도 하고 그림도 그렸고요. 방금 전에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봤는데요. 우리나라 인터넷 최초 보급 연도가 천구백팔십 년대라고 하네요. 저는 해봤자 구십 년대 중반 이럴 줄 알았는데 어쨌든 간에 제가 또 여러분이 대부분의 여러분? 아니 뭐 이러면 논란이 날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간에 제가 태어나기도 훨씬 전부터 이 세상이 디지털화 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평생을 인터넷과 함께한 사람으로서 인터넷 없이 살기는 불가능했다라는 <laughs> 점을, 어, 오늘 이 도전을 통해서 한번 깨달아 봤습니다. 본의 아니게 이 유튜브가 점점 저의 디지털 디톡스를 위한 컨텐츠가 되어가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안녕, 바이.